안녕하세요, 두한깡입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최강 방덱 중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덱으로 그랜드 갔다가 내려왔고 승률도 거의 이십 판 했을 때 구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개인 캐릭터들마다 이제 스펙이 생겨서 차이는 조금씩 있을 텐데 이 덱 같은 경우는 세팅만 잘 되면은 스펙이 좀 떨어져도 엄청난 효과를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캐릭터들 세팅을 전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몇몇 분들이 요청을 좀 하셔서 요번 영상 시청 지속시간과 그런 걸 제가 체크해보고 호응에 따라서 앞으로 이렇게 갈지 아니면 이전처럼 영상을 압축해서 갈지는 제가 판단해 보겠습니다. 이런 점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뜨거운 심장으로 다시 태어났다.
세팅은 이렇게 해줬고 상태 이상 무기와 장신구를 징벌에 축복을 세공한 걸 줬습니다. 왜냐하면 스파이크 각성기가 고뎀이기 때문에 효과가 상당해요. 잠재는 요새 공덱 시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갔습니다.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손오공 세팅은 이렇게 해줬고 섀도우에 징벌을 세공한 걸 줬습니다. 손오공 천지파세추 스킬에 급소공격이 없어졌고 그리고 대목멸 타격이 고뎀으로 교체가 되었죠. 그래서 급소공격과 고뎀까지 챙긴 세팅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석 중에 막기 확률도 좋지만 각성 게이지 상승하는 보석도 좋을 겁니다. 왜냐면은 요새 진영 변경 면역인 캐릭터를 사용 안 하잖아요. 잠재는 이렇게 해줬고요. 보석에서 약점 공격 확률을 못 줬기 때문에 잠재에서 좋습니다.
거봐, 예지한 대로야.
스콜드 세팅은 이렇게 해줬고 신중도 나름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새는 뭐 신중이랑 권중 차이가 엄청 크진 않아요. 콜트가 요새 위압 섀도를 세공한 걸 많이 사용해서요. 잠재는 최대한 방어적으로 해주고요.
반드시 찾아내 완전해질 것이다.
세자르 세팅은 이렇게 해줬고 방어력 세팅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개인적으로는 세자르는 생명력을 추천드립니다. 생명력 대비 힐을 해주는 편이고 요새 힐 회복력도 조절이 되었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장신구는 육성불사에 권능을 세공했고요. 초반에 잘못되면은 피교체 담당입니다, 얘가. 그리고 막기 확률을 안 주고 막기 데미지 감소를 준 이유는 바로 신화 강화를 하면은 막기 확률이 올라가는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보석을 막기 데미지 감소로 갔습니다. 잠재는 최대한 방어적으로 갔고요.
구할 것이다. 설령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에바는 이전에 보여드린 거랑 세팅이 딱히 바뀐 게 없습니다. 방어구 중에 하나를 신화각성된 회복량 상승 장비를 주면은 힐이 더 좋습니다. 잠재는 똑같고요.
빛의 축복을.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방어력 상승을 해주는 룰을 추천합니다. 카람도 처음부터 막기를 상승시켜줘서 괜찮고 각성기가 데미지까지 줘서 괜찮긴 한데 딜 들어오는 걸 한번 보면은 루가 약간 덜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루를 사용하는 편이고 각성기도 늦게 켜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나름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 순서나 위치는 이렇게 해줬고 신화 스킬은 생명의 조율을 사용했습니다. 요새 콜트나 스쿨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걸 사용하는 편입니다. 자, 뭐가 나오냐? 어, 공덱이 나왔죠? 완벽한 공덱인데 스쿨드만 빼면 완전히 공격형 영웅들로 돼있죠? 네 명이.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오호. 자, 불굴의 방패. 자, 좋습니다. 자, 뭐가 오니? 트루드가 오니? 콜트가 오니? 아, 트루드 한 방이면 끝. 자, 딜이 안 들어올 것 같아요. 딜이 별로 안 들어왔죠? 자, 무겁고 빠르게. 자, 제압 풀어주고 성장의 비밀.
즐겨야지. 찾아올 테니까.
좋다.
멸망?
오케이, 멸망충. 고뎀 들어가고. 오우, 무자비한 착취. 야, 너 신캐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오르카. 어? 걔는 오토바이, 너는 자가용. 어때? <laughs> 자, 영광의 나팔. 이렇게 빨리 켜지죠? 루가 막기 확률을 이제 사 턴 동안 오십 퍼센트 올려줍니다. 야, 좋다. 오, 팬티. 야, 지금 형님이 있는데 공격하는 거야, 지금?
못 잡을걸?
뒤에 손오공 형님이 있죠? 오, 콜트. <laughs> 온다, 온다. 오, 건담. 자, 광희 갑시다. 지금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자르가 힐량이 지금 상당해요. 나라의 그림자. 이걸 뭐 끝났죠? 사냥꾼의 밤. 저기는 막, 어? 파워로 엄청나게 해놨구나. 막 애들이 막 뿌숑뿌숑 막 장난 아니네. 팬티까지. 추억의 결정. 아, 이것이. 아, 따뜻함. 야, 근데 왜 얼음인데 따뜻함이지? 자, 고뎀 들어갔습니다.
재미없어.
야, 데랄로 살아나고.
금방 찾아올 테니까.
자, 고뎀. 저쪽도 고뎀 오죠? 자, 우린 뭐 나갈래? 어, 냉혹의 손. 이것도 고뎀입니다. 고뎀. 어, 중년간지. 야, <laughs> 반사 때문에 한번 퇴근했다가 돌아왔네요. 자, 이건 안 통하죠? 판관만 통하고.
겨우 이 정도로 멈춰서지 않아.
불굴의 방패. 자, 누가 끝낼래? 이거는 제가 질 것 같지가 않아요. 이야, 최대 출력. 아, 이거 딜이 엄청나게 셀 수도 있죠? 하지만 무섭지 않습니다. <laughs> 자, 기억의 검풍.
절망 따위
가자. 이야. 아하, 고뎀.
나아질
자, 팬티도 퇴근했고 이제 세 명 남았죠?
너 정도면 꽤 재밌었어.
싸움이 제일 좋아. 음. 자, 너도 이제 끝났다.
이걸로 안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야, 공격을 몇 번 하는 거야 쟤는 대체.
나의 여인, 더 이상 자비는 없.
대목멸 타격 갑시다. 고대 자비란 없다. 바로 스쿨도 퇴근시켰죠. 콜트, 야, 핀판넬 저거. 어, 네가 아무로야? 아무로는 모르시려나? 안 아프고. 자, 가자, 손오공. 내가 재앙이 되겠다. 휴. 야, 딜 좋고. 자, 끝났죠? 게임 완전히 끝났습니다. 자, 트로드 너도 퇴근해. 자, 성자의 비밀로 멸망이나 해라. 오, 세자르랑 합체했어 얘가.
지는 건 재미없어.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자, 두 번째는 뭐냐? 어이구, 뭐야? 마공덱?
버텨봐라.
마공덱이 나왔죠? 오, 지금 프레이야가 있는데 어, 타라 없이 프레이야만 저렇게 쓰면은 딜이 좀 떨어질 텐데. 자, 금풍 날라옵니다. 금풍. 방덱한테는 딜이 잘 안 들어올 거예요. 역시. 어, 그래도 세네.
날 거스르는 자들이 분노를 내려주마.
자, 천지파쇄추. 분노를 내려주마. 야. 자, 기절 걸어버려. 어, 뒷줄만 기절됐네. 바로 푸는데요. 성장의 비밀.
멸망?
오, 고뎀.
나의 여인에 더 이상 자비는 없다.
자, 오, 우리 쪽 고뎀 가자. 자비란 없다. 야, 고뎀 좋지 않습니까?
버텨봐라.
자, 빨리 누굴 터트릴까?
어딜 보는 거야?
반동.
우리를 못 잡을걸.
야, 천상의 가호. 야, 이거, 이거 방방전 하는 느낌이 좀 들겠는데? 자, 이거는 딜이 약할 거예요. 자, 약하죠? 자, 빨리 손오공 앞으로 땡겨. 뒷줄 애들. 가자. 각성기.
내가 재앙이 되겠다.
멋있다. 뒤에 있는 애들이 뭐지? 여허. 야, 이거는 이제 끝났죠? 이건 딜이 안 들어와요. 이거는 딜이 안 들어옵니다, 이제. 뭐, 효과 공격만 조금씩 들어오겠고. 의지인도, 야, 에반, 너 스킬 안 써도 돼. <laughs> 너 스킬 안 써도 돼요. 금풍. 야, 금풍은 좀 아플 수도 있겠다. 아우, 좀 아프네. 야, 이거 좀 아프겠다. 와, 만 이천씩. 자, 기억에 검풍 갑시다.
절망 따위는
엿! 아, 고뎀. 아, 저기 천상의 가호 또 켜졌네, 저거.
야, 천사의 가호 문제인데? 계속 일해주는데? 방방전 느낌인데요, 이거? 자, 절멸 들어오고요. 안 아파요. 이거는 별로 안 아플 겁니다. 음, 괜찮죠? 자, 대목멸 타격 가라.
나의 여인, 자비는
손오공, 지금 믿을 수 있는 건 너밖에 없다. 야, 고뎀 보이십니까? 또 살아나네, 저거.
버텨봐라.
자, 프레이야, 고생했어. 광희 안 통하죠? 아, 천지파세추 나오면 딱일 텐데. 안 나가겠지?
날 거스르는 자들
오, 천지파세추! <laughs> 아, 손오공 잘 싸운다. 그래. 든든하죠, 손오공. 진짜 저는 손오공을 키우려고 십 다시 삼가 거기서 쫄작을 엄청나게 했어요. 야, 손오공 든든해. 자, 별자리 여행. 괜찮죠? 의지의 인도. 야, 너 의지의 인도 좀 그만 쓰면 안 되니? 저 에바는 저걸 왜 이렇게 많이 쓰지? 무겁고 빠르게. 아, 패왕의 기억. 야, 쟤를 빨리 오십 만들고 삼업도 얻고 그러면은 방덱에서도 딜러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쟤를 한번 해보고 싶네. 오, 폭주의 눈. 야, 변태의 눈 오랜만에 본다. 폭주하라. 빨아먹어버려. 야, 이건 완전 끝났습니다, 이제.
재밌었어.
그래, 꽤 재밌었어. 어, 고생했다, 크루드. 네가 요새 뭐 한 일 년 정도 열심히 싸운다, 진짜. 응? 고생했어. 들어가. 촉수공격! 이건 뭐 끝난 거니까 제가 좀 넘겨버릴게요. 편집의 힘으로 대목멸 타격 이걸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나의 여인,
어허, 고뎀.
재미없어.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자, 마지막 파, 뭐야, 카린?
멈춰.
어이구, 카린 방덱 잔나비까지.
멈춰.
야, 이거 영 초 싸움 간다. 영 초 싸움 갑니다. 고뎀 상당히 좋죠? 손오공. 야, 이거 영 초 싸움 간다. 야, 카린이 있네. 자, 의지의 인도. 저쪽 에반도 난리가 났네. 자, 우리 쪽 뭐 갈래? 오, 천지파세추. 이제 기절 걸리죠? 기절? 야, 기절 좀 다 걸어버려. 아, 팬티만 안 걸렸나? 아, 얘도 안 걸렸네. 스콜드도 안 걸렸네요. 아, 아쉽네. 아, 아쉬운데. 야, 잠깐만, 스파이크. <laughs> 너 폭풍참 <laughs> 왜 쓰니, 갑자기? 응?
겨우 이 정도.
어, 불굴의 방패. 좋다, 좋다. 스파이크 각성기로 저 방어막 좀 없애자, 이제. 자, 영광의 나팔 써주고. 야, 추억의 결정. 크, 어머님의 따스함.
이것이
어우, 추워. 야, 고뎀 좋죠? 잔나비까지. 야, 뭐가 할래? 혹한의 지진. 지금 스파이크가 난리가 났죠? 왜 저러지, 쟤? <laughs> 쟤 왜 저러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스파이크가. 야, 대목멸 타격. 고뎀. 좋다. 야, 고뎀 엄청나죠? 방방전에서는 고뎀 싸움으로 가야 돼요. 확실히. 어, 중도의 관철. 즉사겠지, 분명히? 오, 오, 천지파쇄 주! 야, 또 기절 걸어버려. 다 걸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안 걸렸고. 얘가 안 걸리네. 얘가 안 걸려. 음, 상저 갑옷을 끼셨나? 뭐, 방어구를. 자, 불굴의 왕패. 이거는 이제 게임이 너무 길어질 수 있으니까 제가 좀 편집을 하겠습니다. 오! 팔만 오천? 와, 카린이 힐해주는 게 팔만 오천. 와, 진짜 어마무시하다. 제가 요번에 회복량 상승이 바뀌어도 한 오만 정도까지 회복이 되던데 팔만 오천. 이야, 저랑 스펙 차이가 엄청 크다는 겁니다. 카린이. 어마무시하다. 자, 기절시켜버려. 오케이, 기절 걸었고. 자, 지금 이 분 정도 남았죠? 자, 고뎀 들어오고. 자, 누가 이길까? 분명 피통 싸움 갑니다. 좋았어, 고뎀. 이거 강력하죠, 손오공. 좋았어. 이야. <laughs> 살리고. 야, 미치겠다, 진짜. <laughs> 어, 제 각성기까지 쓰겠는데? 카린? 야, 오, 파멸의 기적. <laughs> 자, 야, 이거 참, 누구의 기적. 어, <laughs> 별명이 참 많죠? 야, 이 삼십 초 남았다. 누가 이길까요? 미치겠다, 진짜. 어, 잠깐만. 피통이 저희가 더 많은가요? 비슷한가? 어, 우리가 더 많다. 자, 누가 갈래? 고뎀 한번 때려주면 좋은데. 오, 냉혹의 손. 자, 저희가 이겼죠? 자, 이겼을 겁니다. 이야, 이겼다, 이겼다. 어우, 이겼다. 역시 방덱의 최대의 적은 방덱입니다. 이걸로 끝내려고 했는데 신규 영웅 자하라 사용하는 공덱을 만나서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만났어요. 이렇게. 지금 자하라, 자하라 맞죠, 쟤? 자하라 삼 업도 있고 레벨도 오십입니다. 세팅이 엄청나게 잘 돼 있어요.
만들지 말라고.
오, 상대방. 어, 무서워. 공격력이 더 올라갔죠, 확실히? 어, 무겁고 빠르게.
나의 여인, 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
야, 대목멸 타격. 좋다. 아, 좀 아쉬운 게 자하랑 오르카랑 같이 있는 걸 보고 싶었는데 좀 아쉽네. <laughs> 자, 한 방이면 끝. 자하라 맞죠? 제 이름. 어우, 헷갈리는데. 레벨 오십입니다. 야, 제 오십 지금 만들려면은 와, 루비도 어느 정도 있으셔야 되고 무조건 십육만 오천짜리 무조건 구매하셨을 거예요. 삼업도 있으시니까. 난도 제 좀 스킬 좀 봤으면 좋겠다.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오, 콜트 옵니다. 콜트. 야, 무서워. 너 손가락 좀 이렇게 분리시켜주고 싶다. <laughs> 핀 판넬.
영광의 나팔을!
자, 막교 확률 올려주고, 오, 천지파쇄주! 분노를 내려주마. 좋다. 기절시켜버려. 아, 싹 다 기절당했죠? 아니네. 지금 갤리두스랑 신캐가 기절 안 당했네요. 자, 트루드도 한번 터졌다 살아났고, 패왕의 기어. 이야, 멋있다. 개미딜일 것 같은데, 오케이, 개미딜. 오, 손오공. 이야, 각성기. 그냥 앞으로 땡겨버려. 딜 좀 센 애들을 땡겨버려. <laughs> 자, 콜트는 바로 퇴근했죠.
멍청하게
오, 좋다. 효과 공격까지. 고댐.
재미없어.
오, 칼날. 제 스킬 봅니다. 야, 오토바이. 이야, 엄청난데? 야, 오르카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다.
이것이.
오르카 드리프트랑 오토바이. 와, 진짜 환상의 조합 아닙니까? <laughs> 자, 오케이. 어, 또 살아났고.
멈춰서지 않아.
환상의 조합이 될 것 같은데. 요, 무레벨. 이야, 멋있다. 오토바이. 오, 강력한 것 같아요. 연출이. 야, 멋있어. 자, 기억의 검풍. 제 삼 홉이 사 턴간 불사 효과가 있죠? 아마 제가 많아지면은 뭐 챈슬러를 써가지고 뭐 한 방에 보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야, 빈결 걸어주고 나라의 그림자. 아, 대목멸 타격. 뭐 끝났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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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삼 홉 효과로 불사로 살아나는데 제가 이거 좀 압축을 했어요. 영상이 엄청 길어져서. 아, 스킬. 이야, 멋있다. 그래. <laughs> 광휘로 끝내버리겠습니다. 사 턴 감소, 턴감. 고생했어, 신캐. 자하라 맞지? 응용해서 즐겨보시고요. 제 유튜브에 올라가는 콘솔, 모바일게임 영상들 클릭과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